홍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Starter 3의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 자, 오늘 이제 유닛 8 되겠고요. I'm not singing. 그렇죠? 이제 I란 말은 이제 머리, 나란 말이고 singing은 이제 노래 부른다란 건데, 그렇죠? 근데 나 노래 불러야 되는데 사이에 not이 있네. 그렇죠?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 노래 안 부른다는 거고요. I'm not singing. 이 am하고 singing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진행형 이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 제일 기본은 나 노래 부르고 있는 중이다 라는 긍정문이고요. 그게 이제 기초가 서면 그 다음에 이제 부정문, 나 노래 부르는 중이 아니다. 요 순서대로 이제 가는 게 흐름상 좋습니다. 난도 순서가 좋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역시나 ing 붙이는 거, ing 붙이는 거, 그것도 룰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현재 진행형에서 positive and negative 에서 긍정과 부정으로 나눠지잖아요. 얘 먼저 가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는 기본적으로 이제 be에다가 동사에 이제 ing인 거잖아요. 그죠? 동사에 ing. 어떤 비동사가 올 거냐를 먼저 사실 연습하는 게 제일 좋죠. I am, he is, you are 이런 식으로 비동사가 척하면 척 이렇게 붙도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inging 이런 식으로 동사의 ing 형태라면 나는 노래 부르고 있는 중이다. 그는 노래 부르고 있는 중이다. 와 같이 긍정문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부정은요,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지만 not이라는 걸 써서 보통 많이 하는데 핵심 앞에다가 붙이는 게 좋죠. 그죠? Am 앞에다 붙여봤자 뭐 아니다 정도 느낌이지 뭐 없어요, 의미가. 근데 노래 부른다라는 의미 앞에다 붙이면 안 노래 부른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확실히 부정되기 때문에 영어는 앞에다가 not을 또 not이 포함되어 있죠. 다 이렇게 된다. 그리고 isn't는 is not, aren't는 are not 이니까 요 앞에 not이 다 온다는 것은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기본이 되면 그 다음에 not을 그쵸, 붙이는 것을 이렇게 간단히 이해를 하면 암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거. 이게 자, walk 같은 경우는 walking, 그쵸? 걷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들 수 있고 bark, 월, 월, 짖다잖아요. 그죠? barking 이런 식으로 ing 붙이니까 얼마나 평화로워요. 하지만 모든 단어들이 다 이렇게 통용되지는 않죠. 그래서 drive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발음상 driving, Shake도 shaking 이 어울리다 보니까 굳이 끝에 e는 필요가 없죠. 그죠? e를 빼요. 치과 갑니까? 아니죠. 네, 그냥 e를 <laughs> 뺍니다. 네, 빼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도 이 발음의 편의상 빼는 거다. 그래서 발음을 직접 시켜보면 납득이 됩니다. 그래서 driving, shaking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어려운 지점이죠. Double consonant. 이제 끝에 consonant, 자음이 왔는데 이걸 두 번 쓰니까 double consonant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이런 경우는 사실은 앞에 이렇게 모음이 이제 홀로 옵니다. 그 다음에 또 모음 아니니까. 그렇죠? 홀로 오고 단모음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혼자 또 이렇게 자음이 있어요. 발음에 제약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붙여서 하고 그 다음에 ing를 붙여서 swimming, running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무작정 다 이렇게 끝에 거를 붙이는 거는 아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이거 배우고 나면 막 다 끝에 막 붙이고 싶어해. 예, 끝에 온 알파벳 다 붙이고 싶어해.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진을 보면서 I'm not singing 이런 식으로 부정도 이제 만들어 보고 실제로 뭐 하고 있나? I'm dancing. 나 춤추고 있는 중이야. 에이미는 쓰고 있는 중이 아니다. She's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아직 요거 다 읽어보기도 하고 예를 말했을 때 아이들이 요거를 이제 따라서 완성을 해본다든지 이런 활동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they aren't running. 그들은 뛰는 중이 아니다. They're sitting. 그들은 앉아 있는 중이다. 와 같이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말을 해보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double consonant 배우다 보면 그냥 뭐 다 붙이려고 해요. 그래서 그게 <laughs> 일반화를 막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침착하게 아까의 룰에 이건 해당하지 않는다란 겁니다. 단모음 단자음의 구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y를 빼야 된다. I'm playing the piano. 그래서 나 피아노 연주하고 있는 중이다. 그게 맞다란 겁니다. 이제 배우다 보면 막 다 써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게 아닐 때도 있다. 자, 그래서 오늘 현재 진행형, 그죠? 비동사에다가 동사에다 ing 쓰는 게 기본이고, 그죠? 얘 여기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앞에 보통 not을 붙여서 부정을 한다. 이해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만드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동사 뒤에 ing 붙이지만 발음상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다른 예외들이 있다. 예외들을 외우라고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편의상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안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제 다음 시간 유닛 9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홍공 후차!